大家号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희연쌤입니다. 제가 와 있는 곳은 제주도고요. 여기가 그 게스트하우스인데요. 게스트하우스는 중국어로 뭐라 하냐면 되게 많은데 뭐 招待所, 뭐 旅馆, 뭐 宾馆 이런 거 되게 많은데 여기는 이런 게스트하우스는 좀 旅馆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招待所는 왠지 너무 촌스럽달까? 약간 변소 같은 느낌? <laughs> 그래서 그냥 旅馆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묵는다라는 말을 할 때는 그냥 거주하다라는 동사 住를 사용해야 돼요. 그래서 住旅馆이라고 하면 되고요. 그러면 오늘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나 하루 더 묵을 거예요 라고 할 때, 나 하루를 더 연장할 거다 라고 할 때 뭐 再住一天, 뭐 我再 뭐 住明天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 간단하게 한 단어만 더 추가하시면 되세요. 바로 뭐냐면 续天이라고 하시면 돼요. 그래서 续一天이라고 하면 连续的续, 바로 연속되다라는 말인데요. 그 말을 써서 续一天이라고 하시면 바로 연속해서 하루를 더 묵는다는 얘기가 됩니다. 그러면 저도 续一天 하고 갈게요. 再见.